우리 김재 박 사장.
나라.
어?
유튜브 수익
하루에 5,000원.
와.
성우씨. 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예, 활기찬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 오늘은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미니 장비가 들어왔습니다. 이 장비는 자, 지금 미니 장비를 하고 있는데, 예, 여기 미니 장비 중에서는 제일 큰 장비입니다. 예, 요게 뭐 거의 03과 맞먹는 정도의 그 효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지간한 데는 제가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좋습니다. 장비가 효율이 좋은 건 얼마 전에 그 도담 회원님, 도담 철거님도 장비 크니까 효율이 좋다고 올리시더라고요. 뭐 당연한 거니까 뭐 그죠. 그렇고 여기 지금 나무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네, 가지 요거 싹 좀 정리해 버리고, 너무 일찍부터 또 <laughs> 시작하면 민원 들어오니까, 네, 요거 좀 일단 정리하고 그렇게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무 이건 조금 싫은데 벌써 한차 됐군요. 박 사장, 박 대표님 인사 한번 해라. 우리 유튜브. <laughs> 내 전화번호 이어줄게.
오랜만입니다.
<laughs>
아이고, 5,000원씩 버린다.
5,000원 번다 하루에. <laughs>
다음에 한 6만 원씩 해야 돼.
아, 집이 시원하다. 먼지 폭탄이구만. 이렇게 다 무너뜨려 가지고. 아, 집이 시원하다. 건축주님 보고 계시죠? 집이 시원합니다. 아, 집이 산다 살아. 여기 나무만 없애도 집이 훤하더만 여기 건물 없으니까 더 훤하네. 여긴 또 좀 특이하게 건축주님이 제 또 유튜브 채널 또 구독자입니다. 감사하게 고맙습니다. 제가 어쨌든가 깔끔하게 철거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앞사발이 불러놨고 하단에 흙을 조금 걷어야 되는데 여기 도시가스 배관이 하단을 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이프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한 40cm 팠는데, 40cm 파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저 깊이 묻힌 것 같아서 하단은 뭐 한 15전 정도 걷을 거니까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도시가스 관리하는 데다가 제가 아침에 신고는 했거든요. 신고해가지고 담당자가 나와서 확인하고 그래 갔습니다. 일단 그래도 안전하게 처리하고 이제 차 어머 하단 차 실어 놓고 이건 앞사마리가 아니고 뒤에 차.
아이고, 오후 된게는 막 정신이 없네. 이제 밥 먹고 와가지고, 아유, 정신이 하나도 없어. 여기 벽 하나 치고 있고, 저기 벽 하나 치고 있고. 저는 저기 커팅 작업. 구옥의 꽃은 커팅입니다. 이제 옛날에 살던 그런 집들은 요즘 편의성에 맞춰가지고 구조를 좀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벽을 커팅을 했습니다. 네, 이것도 문이 벽 중간에 있으면 쓸모가 없거든요. 문을 한쪽으로 보내고, 네, 여기 지금 들어온 이게 파티션 역할을 하는 모양인데 아무 필요도 없는 벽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잘라가지고 여기 지금 커팅할 떼낼 생각입니다. 2층은 이렇게 하고 1층은 아까 이야기했는데 보강 작업 좀 해놓고 그렇게 이제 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 이제 상차할 준비. 이제 마지막 상차. 다 실을지 어쩔지나 모르겠는데 일단 뭐 다 실린다고 보고.
네, 오늘 이제 작업을 포크레인도 철수하고, 폐기물이 오늘 백호원이 24톤 차 두 차하고 우리 1톤 트럭에 이만큼 지금 실려가 있습니다. 실려 있고, 작업을 이제 1층 커팅할 것만 빼고는 다 마쳤고, 뭐 잔손 볼 거는 조금 조금씩 있는데, 이제 보강을 한번 하고, 뭐 안전한 게 최고니까 보강을 한번 하고 이제 커팅하러 저희도 들어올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작업은 깔끔하게 다 마쳤습니다. 3일 동안 좀 고생했습니다. 작업자들은 퇴근했고, 이 봐라, 또 이 봐라, 크소 날 이거 또 놔두고 같아. 아이고, 왼수들. 아이고, 왼수. 2층은 뭐 커팅 작업까지 오늘 했습니다. 이거 포크레인 있을 때 폐기물 치운다고, 네, 밖으로 폐기물 다 배출했고, 네, 깨끗하게 정리 다 됐습니다. 네. 진짜 깨끗하게. 여기가, 네, 여기가 이 벽이 아까 커팅인 거 벽이 없어졌고, 여기 지금 개구부가 여기 있던 걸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네, 여기 옮겨가지고 지금 그대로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네, 저쪽은, 네, 여기는 크게 손볼 건 없었고, 여기 싱크대 사용한다고 해가지고 여기 지금 다 모아놨고, 네, 여기도 이렇게 <laughs> 수도만 두 개 딸랑 써가지고 있네. 네, 이렇게 됐고, 깨끗하게 잘 해놓네. 내가 했지만 잘 했네, 깨끗하게. <laughs> 참 인간의 힘도 대단하지만 장비의 힘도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장비대는 아깝다 생각 안 합니다. <laughs> 만약에 사람이 한다고 생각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장비대 그게 아깝습니까? 절대로 아까운 거 아니에요. 근데 뭐, 또 그걸 또 깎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더라고. 아, 예. 저도 옛날에 깎으려고 하긴 했습니다만. 예, 오늘 3일째 우리 여기 원곡동에, 예, 뒤에 보이시는 구옥 1, 2층 철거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저도 이제 마치고 집에 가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먼저 보냈습니다. 제가 청소 좀 하고 간다고. 네.
3일 동안 작업 힘들게 했지만은 뭐 이런 현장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손발도 잘 맞아 가지고 뭐 크게 어려움도 없었고 또 괜시 기분이 좋아 현장에 있습니다. 기분 좋게 작업도 했었고 또 마무리도 하고 이렇게 갑니다. 다음 주에 또 들어와서 영상 담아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